5월 16일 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디도서 1장 1절, 디도서 1장 10절로 1장 마지막 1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1장 10절로 마지막 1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제부터 저희가 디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디도서는 목회서신 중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게 세 권이 목회서신이라고 불리는데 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어린 목회자였던 디도에게 자식과 같이 아들과 같이 여기는 디도에게 지금 하신 말씀이다. 이거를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바로 자녀들인 우리에게, 이 시대의 하나님의 청지기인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어야 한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10절부터는 그 거짓 교사들, 그리고 당시에 그레데 교회 디도가 목회하고 있던 곳에 다른 사상을 전하는 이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 그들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대해야 되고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말씀들을 하시는데, 오늘날 우리 주변에 복음이 아닌 가장한 많은 이단들과 사이비 종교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을 자꾸 교회 내에서 말하는 이들이 있는데, 이거를 잘 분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구별하고 성별해야 하기 때문에 잘 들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서 그 기준으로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10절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많은 중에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당시 그레데 교회 디도가 목회하고 있던 그 그레데 공동체들 중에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고 속이는 자가 많았나 봐요. 그런데 그 중에 할례파가 특히 더 많대요. 그 말은 뭐냐? 할례파는 유대주의자들, 특별히 유대주의자들 중에 율법주의자들, 바울 사도의 복음과 가르침과는 반대되는 율법을 내세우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니라 그 과거의 율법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 그들이 자꾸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죠. 바울이 가르친 교리와는 다르게. 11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굉장히 강한 표현이에요. 그들이 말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입을 막게 하라. 입을 막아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단 그리고 사이비 그리고 복음이 아닌 다른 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가정을 깨요. 열매를 보면 알아. 가정이 하나 되고 화합하고 평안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가정을 깨. 남편과 아내가 이혼하고 싸우고 부모와 자식 간에 싸우고 형제지간에 싸우고, 이게 이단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게 복음 없는 가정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가정은 돈이 없어도 무슨 사회적 지위가 없어도 찬양이 흘러넘치고 평안하고 기쁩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성령은 없는데 돈은 많아, 권력도 많아, 사회적 지위도 있어. 그런데 맨날 싸우고, 그리고 헛짓거리하고, 부모와 자식 간에 싸우고, 부부지간에 싸우고, 하나 되지 못하고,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가정을 무너뜨린단 말이에요. 12절 봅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랬는데, 이거는 다른 그 기록들에 의하면 에피메니테스라는 선지자일 것이라고 다른 기록들에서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이 에피메니테스라는 인물은 그리스의 7대 현인 중에 한 사람으로 꼽히는 인물이고요. 예수님 오시기 전 600여 년 전에 활동한 인물로 그리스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자신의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라고 그리스 사람인 한 현인이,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한 것을 바울 사도가 인용하면서 이 증언이 참되도다. 바울이 볼 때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레데 사람들은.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엄히 꾸짖으라. 이 말씀은 호되게 나무라라. 그리고 빛으로 가져와라. 이런 단어가 쓰였어요. 그러니까 어둠에 있는 걸 빛으로 가져와서 분별하라는 거죠. 이거 더럽네. 어둠에 있을 땐 몰라. 환한 대로 갖고 나오니까 이게 더럽고 이게 못 쓸 거고 이걸 구별이 되잖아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꾸지르라는 거예요. 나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는 그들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여기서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완전하게 한다는 게 아니라 바른 길로 빗나가지 않도록 하고가 원문에 가까운 직역입니다. 완전하게 한다는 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바른 길로 빗나가지 않도록 하고, 14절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왜 꾸짖으라고 하느냐? 왜 엄히 명하라고 하느냐? 왜 그들의 입을 막으라고 하느냐? 그들이 신앙생활에서 곁길로 빠지지 않도록, 그리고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지 않도록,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말을 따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엄히 꾸짖으라는 거예요. 참 어렵죠. 교회에서 꾸짖고 책망하고, 네? 참 어려워. 그런데 여러분, 그 꾸짖음과 책망을 들을 귀가 있으셔야 돼요. 목회자가 꾸짖잖아요. 그럼 기분 나쁘잖아요. 맞는데도 기분이 나빠. 목회자의 말씀이 맞는데도 기분이 나쁜 건 왜 그러냐? 우리 안에 그런 요소가 있어요. 응? 혈기, 그리고 이 내 마음에 있는 그 죄악된 요소들이 있어서 그 말씀이 맞는데도 순종하기가 어려워. 응? 불순종하고 들이받고 큰 소리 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걸 고치셔야 됩니다. 주의 말씀에, 주의 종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첫 번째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자꾸 그러죠. 아니, 그거는 목사님이 잘못하는 건데 어떻게 순종해? 목사님이 잘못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이 판단하지 말라니까. 하나님이 판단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여러분보다 더 사랑하세요. 여러분의 교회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더 사랑하신다. 엉뚱한 길로 인도하는데 가만두시겠어요? 그런 목회자를? 갈아치우시든지 데려가시든지 하신다니까? 그러면 성도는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서 순종하는 게 그게 첫째요 마지막이에요. 응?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 사도도 꾸짖으라는 거예요. 책망하라는 거예요. 호되게 나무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믿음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책망과 꾸짖음을 들을 수 있는, 그럴 때 회개하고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15절 봅니다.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럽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해. 뭐 깨끗하니까 말 그대로. 그런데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라 그랬는데요. 믿지 않기 때문에 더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지 않기 때문에 더러운 거예요. 그러면 깨끗한 자들은 왜 깨끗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기 때문에 깨끗한 거예요. 즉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 왜 더럽냐? 믿지 않기 때문에. 왜 깨끗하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기 때문에. 그럼 믿지 않는 자들은 아무것도 깨끗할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우리의 죄악을 희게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럽기 때문이다. 마음과 양심이 이미 진리에 순종을 안 해. 복음에 순종을 안 해. 십자가에 대한 믿음이 없어. 그러니까 더러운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 2절에서는 화인 맞은 양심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다, 의롭다 칭해 주셨는데 그 믿음을 간직하셔서 그 믿음을 잘 간직해서 정결하고 깨끗한 영을, 그런 또 생활을 유지하시고 하시게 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마지막 16절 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하나님을 있다고 시인을 해. 하나님 계시지. 그런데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래요. <laughs> 그러니까 말은 있다고 하는데, 말은 자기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고 하는데 행동은 아니야. 근데 이런 사람들 가증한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즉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지 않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입으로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시인하는 성도가 아니라 행위로, 삶으로 내가 그리스도인 됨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삶으로, 행위로 보여주고 나타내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 천국 백성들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입으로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삶으로는 행동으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증한 자, 불순종하는 자, 그리스도인의 삶을 나타내지 않는 자, 아버지 혹시 저희가 그렇게 살진 않았습니까? 주여, 입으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 됨을 삶의 열매로 나타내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